이 등급 천팔백 미터 로드 투 지원 챔피언십 경주 부경의 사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 말들 움직임 좋습니다. 이 번 히든 챔프 먼저 앞서 나오고 외곽에서 십일 번 딥마인드가 선두권에 가세합니다. 안쪽에 이 번 히든 챔프와 바깥쪽 십일 번 딥마인드, 한가운데 사 번 석세스 파티까지 세 마리가 선두권 자리 다툼에 나서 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히든 챔프와 사 번 석세스 파티, 바깥쪽 십일 번 딥마인드 세 마리가 앞서 있고 뒷선의 삼마신 뒤에서 일 번 철비와 삼 번 두바이 특급이 사, 오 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. 칠 번 예스 퍼펙트와 팔 번 월드 투데이가 중위 그룹을 이끄는 가운데 이 번 히든 챔프가 안쪽에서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 번 히든 챔프 목차로 선두, 사 번 석세스 파티와 바깥쪽 십일 번 딥마인드까지 세 마리 각각 반반 시차의 거리차 벌리고 있고 일 번 철비가 안쪽에서 사 위로, 삼 번 두바이 특급이 오 위로, 바깥쪽 칠 번 예스 퍼펙트가 육 위입니다. 안쪽에 육 번 삼성도끼와 바깥쪽에는 오 번 터프그린이 칠, 팔 위권 달리는 가운데 하위권에는 팔 번 월드 투데이와 구 번 자이언트 홀드, 십 번 알파 킹이지 등입니다. 열한 마리의 말들 거리차 크지 않습니다. 이 번 히든 챔프 반마신차 유지하고 있고 사 번 석세스 파티가 이 위까지, 안쪽에 일 번 철비가 삼 위까지 도약해 나온 가운데 삼 번 두바이 특급과 육 번 삼성도끼가 사, 오 위로, 십일 번 딥마인드는 육 위로 밀려나 있습니다. 사 번 석세스 파티가 선두로 가져갔습니다. 사 번 석세스 파티 선두로 직선주로 먼저 접어듭니다. 사 번 석세스 파티 선두에 일 번 철비가 바깥쪽 삼 번 두바이 특급까지 사 번 석세스 파티를 추격하는 삼 번 두바이 특급, 뒷선에는 칠 번 예스 퍼펙트와 안쪽을 파고드는 육 번 삼성도끼입니다. 안쪽에서 육 번 삼성도끼와 함께 칠 번 예스 퍼펙트가 추격해 나옵니다. 사 번 석세스 파티가 아직까지 선두입니다만 안쪽에서 넘어서는 육 번 삼성도끼, 육 번 삼성도끼가 안쪽에서 사 번 석세스 파티를 위협합니다. 안쪽에 육 번 삼성도끼 앞서 나옵니다. 육 번 삼성도끼 선두에 사 번 석세스 파티 이 위로 밀려나고 칠 번 예스 퍼펙트가 이 위까지, 육 번, 칠 번, 사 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. 육 번 삼성도끼 가장 안쪽에서 이번 경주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하게 됐습니다.